흑기러기의 혹독한 육아 이야기를 해줄게요. 지구가 뜨거워지면서 동물들은 먹이를 위해 더욱 치열하게 경쟁해야 합니다. 숨쉬기 힘든 혹독한 북극의 산악지역입니다. 이렇게 춥고 황량한 지역의 흑기러기가 백이십 미터의 높은 암벽에 둥지를 만들었어요. 천적을 피하기 위해서랍니다. 흑기러기 새끼는 강가에 있는 수생식물을 먹습니다. 그런데 암벽이 둥지에서는 아기 새들의 먹이를 구할 수 없습니다. 한 달이 지나야 날 수 있는 아기 새는 삼십육 시간 안에 먹지 못하면 굶어 죽을 수도 있어요. 아기새 부모는 어려운 결심을 합니다. 아기새들을 암벽 아래로 데려가야겠다고요. 먼저 아빠 새가 내려가고 엄마 새가 그 뒤를 따릅니다. 아기새는 무섭고 두려워 어쩔 줄을 모릅니다. 아래에서 들려오는 어미새의 소리를 듣고 용기를 냅니다. 날개짓을 하지 못하는 아기새는 암벽 아래로 하염없이 떨어집니다. 바위 틈에 잘못 떨어져 빠져나오지 못하기도 하고 어미새가 막으려 애썼지만 큰 새가 나타나 아기새를 잡아갑니다. 부화한 아기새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확률은 오십 퍼센트도 안 된답니다. 무사히 암벽에서 내려온 아기새를 부모새가 반겨줍니다. 아기새는 세상에 나온 지 이틀 만에 큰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부모를 만난 아기새는 신나게 먹이 활동을 합니다. 암벽에서 첫 발을 내딛지 않았다면 이런 시간이 올 수 있었을까요?